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여행 시 안심하고 먹일 수 있는 맘마밀 안심 이유식. 실온 보관이 가능해 편리하고 다양한 영양소로 아기 성장에 도움이 돼요. 부드러운 식감으로 소화도 쉽고 바쁜 부모에게 큰 도움이 되는 제품입니다. 4위입니다. 짱죽 실온 이유식은 다양한 맛과 신선한 재료로 아기가 잘 먹는 제품입니다. 실온 보관이 가능해 외출 시 편리하고 양도 충분해 부담 없습니다. 추천할 만한 이유식입니다. 3위입니다. 베이비본죽 실온 이유식은 바쁜 부모에게 아주 유용합니다. 품질이 뛰어나고 아기가 맛있게 잘 먹어 만족스러웠어요. 실온 보관이 가능해 편리하며 다양한 맛을 제공하여 아기에게 건강한 식사를 쉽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. 추천합니다. 2위입니다. 맘마밀 안심밥상은 쌍둥이도 잘 먹는 인기 제품입니다. 실온 보관이 가능해 외출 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영양도 균형 잡혀 있어 안심하고 먹일 수 있습니다. 140g의 적당한 양과 다양한 맛으로 아이들과 엄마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이유식입니다. 1위입니다. 맘마밀 안심 이유식은 외출 시 필수 아이템으로 다양한 맛과 실온 보관이 가능해 편리합니다. 아기 입맛에 맞춰 변화하는 이유식, 간편하게 외출과 여행에 적합합니다.